묵은 변비. 이 과일만 먹으면 똥이 콸콸 쏟아집니다. 묵은 변비로 고통받고 있나요? 지금 소개하는 음식들만 먹으면 변비가 콸콸 쏟아집니다. 변비에 좋은 음식들에는 5가지 있습니다. 키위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특히 수용성 식이섬유와 불용성 식이섬유가 함께 있어 대장을 자극하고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황금 키위가 특히 효과적입니다. 푸룬에는 소르비톨이라는 천연 완화제가 함유되어 있어 배변을 촉진합니다. 아침에 공복으로 먹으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귀리에는 불용성 및 수용성 식이섬유가 모두 들어있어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합니다. 오트밀이나 스무디로 꾸준히 섭취하세요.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들어있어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배변 활동을 도와줍니다. 껍질째 먹는 것이 좋습니다. 치아씨드는 물을 흡수해 젤 형태로 변하며 장을 부드럽게 만들어 변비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바나나는 식이섬유와 칼륨이 풍부해 장 운동을 돕습니다. 특히 잘 익은 바나나를 먹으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요거트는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 음식들을 꾸준히 드신다면 묵은 변비도 문제없습니다. 변비로 힘들다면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